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창세기 삼 장의 근본 문제로 인하여 하나님과 단절되어 목자 잃은 양처럼 방황하고 헤매이며 멸망의 자리에 있던 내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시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내 인생 최고의 만남에 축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순간 더 이상 죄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서 나의 신분과 권세, 배경이 바뀌었음을 알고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하여 하나님의 세계 복음화라는 뜻을 이루는 일에 쓰임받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도 영혼의 길을 잃어버리고 고생과 기진함이 끊임이 없는 현장을 바라보며 그들에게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며 그리스도는 우리 인생 근본의 문제를 완전히 단번에 끝내신 복음임을 전달하게 하옵소서. 그러나 교회는 현장을 전혀 보지 못하고 본질이 아닌 것을 붙잡고 틀린 것으로 싸울 때 현장은 들짐승의 밥이 되고 있다는 영적인 사실을 보게 하사 지금도 복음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자들에게 우리 영혼의 길 되시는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회복의 길로 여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인이 바뀐 내 인생은 이제 내 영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과 삶의 방향을 맞추게 하옵소서. 예배 때마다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전도라는 나의 사명이 발견되어지게 하시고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복음으로 살리는 전도자의 삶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이방의 빛으로 나를 부르셨음을 알고 만민에게 땅끝까지 이 복음을 전달하는 선교라는 소명이 붙잡혀져 내 인생이 하나님의 천명, 소명, 사명에 매이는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나는 세상의 빛이기에 어두운 가운데서 사탄의 종노릇하는 세상의 생명의 빛이요 기이한 빛 되시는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그리스도의 대사라는 영적인 정체성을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